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공주대학교 조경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조용현 교수라고 합니다. 네, 뭘 배우냐고요? 자연과 인간의 관계 맺기 방법으로서 인간과 환경의 바람직한 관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모든 옥외 공간을 조성하는 데 필요한 계획, 설계, 시공, 관리, 생태복원 등의 기술을 배웁니다. 진학 요건은 지원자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에 관심이 있는 모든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강의 형식과 내용을 많이 궁금해할 텐데 다른 과와 큰 차이점이 있다면 이론 과목도 있지만 그보다도 실습 과목이 굉장히 많다는 것하고 문제 해결 형식으로 방법론을 학습하면서 동시에 실습을 병행하는 스튜디오 과목이 여타 분야에 비해서 굉장히 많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진로는 매우 다양한 편입니다. 직으로 본다면 공무원, 공공기관, 공기업, 계획설계회사, 시공회사, 관리회사, 생태보건회사 등으로 진출합니다. 그 밖에도 석사 또는 박사과정을 마친다면 연구기관으로 진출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너무 딱딱했죠? 제가 원래 좀 수줍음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 대면하면은 굉장히 인간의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직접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기다리겠습니다. 또 보세요. <laughs>
실습 위주의 과목들을 배우고 많은 수목원, 조경 관련 회사를 견학하여 조경학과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꼭 오세요.
이 공주대학교 조경학과는 다른 학과는 차별된 스튜디오형 수업과 다양한 실습형 수업들을 받을 수 있다는 것으로 교육적인 면에서 좀 다른 과랑은 차별점이 있는 것 같고, 또 학과에서 자체적으로 다양한 전시회와 행사 견학을 많이 다닐 수 있어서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